네, 안녕하세요. 달리는거북이 오디오 가이드 네 번째입니다. 오늘은 편안하게 속도 내보기 16분 같이 달려보겠습니다. 달릴 준비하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달릴 준비 안 되셨다면 잠시 멈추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달릴 준비 되셨다 생각하고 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달리기 시작할 때 좀 기본적인 것부터 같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일단 호흡, 달릴 때 호흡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달리기뿐만 아니라 어떤 운동이든 어떤 움직임이 동반된 운동이든 요가, 체조, 축구, 농구, 수영, 심지어 야구도 이렇게 심박수를 안정화하고 집중을 높이는데도 호흡이 중요하고, 달릴 때 호흡을 아예 신경 쓰지 않는 분들이 많은데, 내가 호흡을 일단 첫 번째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게, 호흡에 내가 딸려가고 있는지 아니면 호흡을 내가 통제하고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호흡이 어떤 통로로 내 몸에 들어오는지 아주 중요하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달리실 때 지금 제 유튜브 채널 함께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100m, 200m 스프린트가 아니라 1km 이상, 10km, 하프마라톤, 풀마라톤 혹은 트레일러닝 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고, 그런 장거리 달리기를 잘하고 싶으신 분들일 텐데, 그런 분들이라면 전체 달리는 시간에 90% 이상은 정말 호흡이 편한 속도로 달리시는 게 진짜 달리기 실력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훈련 방식입니다. 많은 엘리트 선수들이나 정말 잘 달리는 선수들의 그런 연중 훈련 강도 분포들을 보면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호흡에서 중요한 건 첫 번째, 내가 호흡에 딸려가고 있는지 아니면 호흡이 나를 따라오고 있는지, 내가 호흡의 통제권을 쥐고 있어서 이런 식으로 내가 의도적으로 호흡을 깊게도 할 수 있는 여유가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 호흡이 들어오는 통로, 코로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달리는 시간에 여러분들의 총 달리는 시간에 전체 90% 이상은 호흡이 편한 속도로, 정말 옆에 누가 같이 달리고 있으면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정도 속도로 달리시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지금 이제 달리신 지 거의 이제 2분 30초 지나고 있는데, 오늘은 편안하게 속도 내보기가 주제입니다. 네. 달릴 때 많은 분들이 속도를 너무 애를 쓰면서 내는 거에 좀 익숙해져 있어요. 저도 옛날에 그랬고요. 예를 들어서 좀 빨리 달린다 싶으면은 힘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고 뒷목이랑 어깨 이런 데 긴장이 되면서 상당히 불필요하게 많은 에너지를 비효율적으로 쓰면서 속력을 내는 그런 습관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정말 옛날에 그랬고요. 어떻게 보면 속도를 이렇게 애쓰면서 힘쓰면서 내는 거에 익숙해져 있는데, 오늘은 좀 편안하게 속도 내보는 걸 연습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는 보통 말씀드릴 때 편안한 빠른 속도 혹은 편안한 빠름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는데, 그 자체가 받아들이기 힘든 개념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항상 빠르게 달린다는 것, 빠르다는 거는 편안하지 않고 불편하고 힘들고 애쓰면서 해왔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가 10km, 하프마라톤, 풀마라톤 물론 쉽진 않죠. 근데 10km, 하프마라톤, 풀마라톤 그 정도의 거리를 애쓰면서 힘쓰면서 빨리 달리는 거는 정말 정말 고통스러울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직 혹시 경험을 못 해보셨다면 나중에 하실 텐데, 마인드풀러닝 또 제 달리는거북이 컨텐츠를 따라오시다 보면 달리는 속도가 저절로 빨라지고 속도가 드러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내가 의도하지도 않았는데 정말 여유롭게 달리는 시간이 쌓이고 그 시간들이 기반이 되어서 어느 날 달려나갔는데 컨디션 너무 좋고 다리도 잘 움직여지고 몸에도 긴장감이 잘 빠지면서 달리기가 정말 알아서 되는 듯한 그런 달리기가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달리는데 갑자기 속력도 올라가고 빨리 뛰는데 나는 하나도 힘들지 않은, 그렇게 달리기가 저절로 되고 속력이 드러나는 순간이 분명 오실 겁니다. 근데 그거를 경험하시려면 정말 힘을 빼고 편안하게 속도를 내보는 연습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돼요. 그래서 지금 저희 이제 뛴 지 거의 6분 이제 되려 하는데, 6분 지나고 나서부터는 1분을 좀 편안하게 빠르게 달려보고 1분은 천천히, 지금 조깅하는 것보다 좀 천천히 해봐서 어떻게 약간의 파트랙 훈련을 딱 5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6분 지나고 1분 빠르게 1분 천천히 5번 한 10분이니까 그렇게 해서 전체 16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한 10초 후에 처음 빠르게 뛰는 시작할게요. 5, 4, 3, 2, 1, 출발. 네. 지금 이제 편하게 빠르게 뛰는 걸 지금부터 1분 뛰실 건데, 지금부터 막 지금 힘 들어가고 갑자기 호흡이 헉헉대고 하신다면은 그것보다 속도를 훨씬 줄여주시고요. 정말 내가 얼굴에 미소 지을 수 있고 호흡을 가능하시다면 코로만 해도 유지가 되는 그런 빠른 속도를 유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긴장감이 목이나 어깨에 들어간 게 아니라 쫙 빼서 약간 복근, 복부, 복근, 네. 코어 근육에 긴장이 오히려 거기에 들어가 있고 살짝 목이랑 어깨는 긴장이 풀려 있고 팔과 다리는 가볍게 평소보다 빠르게 움직입니다. 네, 10초 정도 남았습니다. 10초 정도만 더 그렇게 호흡이 편한 빠름, 코로 호흡이 되면서도 유지되는 빠른 속도 가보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이제 그럼 지금부터 1분은 조금 천천히 뛰어볼게요. 지금은 달리는 움직임만 계속 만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걷는 속도 혹은 걷는 속도 조금 빠르게 달리기 움직임 만드시면서 지금도 지금 1분 이제 좀 천천히 뛰시는데 몸에 있는 긴장감을 계속 털어낸다는 생각으로 팔도 좀 이렇게 털어내 보시고 목이랑 어깨도 이렇게 좀 움직이면서 좀 털어보시고 여러분들 cadence, 내 두 발이 빠래? 내 두 발이 빵에, 아, 두 발이 땅에 닿는 그 frequency, 횟수, 시간당 cadence를 좀 더 빠르게 또 느리게 보면서 몸의 그런 리듬감, 어떻게 좀 더 가볍게 뛸 수 있는지 그런 감각을 좀 더 지금 만들어 보시고요. 약 10초 후에 다시 1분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편안한 빠름입니다. 4, 3, 2, 1, 출발. 지금부터 다시 1분 편안한 빠름, 코로만 호흡을 해도 유지되는 빠름을 1분 정도 가져가 보는 거고요. 지금 달리실 때 지금 막 얼굴 찡그려지고 갑자기 두 손 아귀에 힘이 막 들어갈 정도로 애를 쓰면서 힘을 주면서 빠르게 달리고 있다면 미소 지으시고 손에 힘 빼시고 긴장을 푸시고 그런 이완된 여유로운 상태에서 내가 낼 수 있는 빠른 속도를 만들어 보세요. 지금 전속력 100m, 200m 질주하는 그런 시간 아니니까요. 20초 남았습니다.
호흡 내가 가져가야 됩니다. 호흡에 내가 딸려가는 게 아니라 지금 호흡을 이렇게 코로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2, 1, 네. 이제 1분 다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지금 1분 동안 다시 천천히 뛰면서 호흡도 다시 내 걸로 가져와 보시고, 이런 식으로 들숨과 날숨, 특히 날숨을 아주 길게 해서 내 몸에 있는 공기를 다 내보내는 생각을 해보시고요. 다시 또 팔이나 그런데 긴장 털어내 보시고 얼굴에 살짝 미소도 지어보시면서 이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소를 짓는 게 상당히 이완하고 긴장을 덜어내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얼굴에 미소 진 상태로 화내기 힘들죠. 얼굴에 미소 진 상태로 긴장하기도 되게 쉽지 않습니다. 자, 이제 10초 후에 다시 편안한 빠름 가보겠습니다. 3, 2, 1, 출발. cadence 빨라지게 해보시고요. 천천히 뛸 때랑 빠르게 뛸 때 cadence 당연히 달라집니다. 더 빨라질 거예요. 두 발 지지할 때 편하게 지지하고 밀어낼 땐 좀 더 힘차게 밀어내 보시고 팔도 같이 좀 더 힘차게 움직여 봅니다. 대신 호흡이 편하게 하는 걸 유지되면서 가능하시다면 코로만 호흡하는 걸 유지하면서 이런 조금 더 힘차게 조금 더 빠르게 달리는 걸 여유롭고 이완된 상태에서 해봅니다. 이런 식으로 여유롭게 힘 빼면서 빨리 달리는 걸 내 몸에게 익혀주시는 게 나중에 뭐 하프마라톤, 풀마라톤 나갔을 때 더 대회에서 좋은 기록을 갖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여유롭게 빨리 달리는 걸 인지시켜줘야 돼. 몸에게 그거를 경험해줘야 됩니다. 그런 훈련도 되는 거니까 정말 힘을 빼는 거에 좀 중점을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1분 또 빨리 뛰었고 이제 다시 천천히 1분입니다. 1분 빠르게 뛰는 게 좀 더 시간이 빨리 가네요. 제가 좀 더 이렇게 좀 코칭을 드리고 싶은 분이 많아서 그런지 그게 좀 빨리 가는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3번 한 것 같죠? 네, 3번 했나요? 지금 네, 3번 한 것 같습니다. 쉬고 1분 쉬고 그 다음에 2번 더 하면 네, 5번. 총 5분 빨리 달리고 5분 천천히 달린 거. 그리고 앞서서 6분 저희가 약간 웜업으로 달리기를 했으니까 전체 16분 완성이 되네요. Cadence 지금 또 좀 느려지는 거 느껴지실 거고 방금 편안하게 빠르게 달릴 때보다는 좀 더 살짝살짝 땅을 디디고 밀어내는 걸 느끼실 겁니다. 10초 후에 다시 1분 편안한 빠름 가보겠습니다.
호흡 다시 재정비하시고요. 3, 2, 1, 출발. 네. 다시 1분 편하게 빠르게 가보시고, 지금 1분 편하게 빠르게 뛰실 때 호흡을 지금도 내 걸로 가져가 보세요. 이런 식으로 들숨 날숨 다 내가 통제하면서 특히 날숨을 강하게 가능하시면 코로만 해보세요. 내 움직임이 더 안정화되고 더 여유 있는 그런 통제된 느낌을 호흡이 통제됐을 때 가질 수 있어요. 지금 이제 한 25초 정도 달리실 거고요. 저도 파트렉이나 지금 하시는 달리기가 어떻게 보면 파트락 훈련의 일부인데, 인터벌 훈련할 때 코로만 하고 정말 코로 의도적으로 깊게 숨쉬고 깊게 내뱉는 걸 계속 연습합니다. 달리는 움직임과 하나가 되는 데 많은 도움을 줘요. 오케이, 여기까지 1분 하셨고 다시 1분 천천히 돌아오겠습니다. 목이나 어깨 긴장 다시 푸시고 깊게 들이마시고 깊게 내뱉으시고 얼굴에 좀 미소 지으시면서 지금 달리고 있는 이 순간 달릴 수 있는 내 몸의 그런 건강함, 내 에너지를 좀 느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순간 정말 구체적으로, 실질적으로 호흡하면서 움직이면서 살아있는 나를 온전히 좀 느껴보세요. 어떻게 보면 진짜 기적입니다. 이렇게 살아있어서 달릴 수 있다는 거는 진짜 감사한 거고, 전 정말 대단한, 저는 뛰다가 가끔 막 하늘 보면서 와, 이렇게 건강히 살아있으면 뛸 수 있구나 하면서 혼자 막 감동하고 그러는데, 그렇게까지 감동을 안 하셔도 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짜 대단한, 대단한 겁니다. 제가 대단한 것 같아요. 네. 3초 후에 다시 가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1, 출발. 근데 마지막이라고 해서 이번에도 막 전속력으로 달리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정말 이 평소보다 빠른 속도를 여유 있고 편안하게 내 몸에서 그게 드러나고 약간 정말 그림 그리는 행위와 하나가 된 예술가가 그림을 그릴 때 막 힘을 주고 억지로 막 힘으로 애쓰면서 그림을 그리지 않고 정말 그림과 하나가 돼서 몸이 가는 대로 선을 그리고 색을 칠하고 정말 힘이 빠져 있으면서 유연하고 이완된 상태에서 그렇게 그림을 그리겠죠. 물론 치열하게 그 전에 고민도 있었겠지만요. 우리는 그런 그림과 예술과 하나가 된 예술가처럼 달리기에 하나가 된 러너인 것처럼 힘이 빠져있는 상태에서 강함이 나오는, 빠름이 나오는 그런 달리기를 해보시는 겁니다.
호흡도 계속 통제 가져가시고요. 좋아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1분 하셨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1분 천천히 하시면 저희 전체적으로 16분 달리기가 될 것 같네요. 오늘은 네, 그래서 이렇게 편안한 빠름이라는 새로운 어떻게 보면 개념을 전달해 드렸고요. 평소에 빠르게 달리기, 빠름 그러면 힘들고 애쓰면서 약간 짜내는 그런 느낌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오늘의 경험이 빠른 달리기에 대한 새로운 경험이면 좋겠고, 달리실 때 이렇게 호흡을 내 걸로 가져오는 거, 이완을 하는 거, 미소 짓는 거, 이런 것들 앞으로 달리시면서도 계속 연습해 보시면은 정말 편하게 달리면서도 잘 달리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의 전체 달리는 시간의 90%가 편하게 웃으면서 미소 지으면서 이완된 상태로 달릴 수 있을 때 여러분의 지구력, 유산소 기반, 장거리 달리기에 필요한 그런 기반이 정말 다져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 그렇게 함으로써 서브 3, 트레일 러닝 대회 입상 다 너무 편하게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네, 혹시 달리기 저는 그래요. 네, 저는 즐겁게 웃으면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하고 싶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걸 제안드리고, 또 이렇게 하는 게 실력이 느는 거에 도움이 되는 게 제 개인적 경험으로도 밝혀졌고, 이런 세계적인 엘리트 endurance 지구력 선수들의 훈련 분포들을 조사에도 나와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쪼록 네, 16분 지났고 이제 거의 17분이 돼가고 있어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요. 오늘 정말 수고하셨고 네, 여러분 네, 계속 건강하고 행복하게 달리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